아테네의 파르테논 신전하면 하얀 대리석의 우아한 모습을 떠올린다. 하지만 2500년 전 건설 당시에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다. 파르테논은 화려한 색채로 가득한 건물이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건물과 조각상을 흰색 그대로 두지 않았다. 빨강, 파랑, 금색, 녹색 등 선명한 색으로 칠했다. 파르테논의 기둥과 벽면에는 복잡한 무늬가, 조각상들의 머리카락은 금색, 눈은 파랑, 입술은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었다. 19세기 고고학자들이 현미경으로 대리석 표면을 관찰한 결과 미세한 페인트 흔적들을 발견했다. 엑스레이와 자외선 분석을 통해 원래 색깔을 복원할 수 있게 되었다. 파르테논 내부의 아테나 여신상은 특히 화려했다. 높이 12m의 거대한 조각상은 상하 얼굴과 1톤 넘는 순금 옷으로 장식되어 있었다. 현재 독일 뮌헨 박물관에서는 고대 그리스 조각상들을 원래 색깔로 복원한 전시를 하고 있다.